이거 진짜예요? 조선시대 책이 우리나라 경제위기 다 맞췄다고요?
네, 심지어 아이엠에프까지 예언했대요.
에이, 그게 말이 돼요?
구십이 점 칠 퍼센트 정확도로 오백 년 역사를 맞췄는데요.
그럼 다음은 뭐래요?
십일월 삼십일 얼마 안 남았네요.
진짜요?
지금부터 증거 보여드릴 거 끝까지 보세요. 본격적인 이야기 시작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큰 힘이 됩니다. 가족이나 친구들에게 영상 공유를 해주시면 나눌수록 행복은 두 배가 됩니다. 여러분, 저는 오늘 매우 특별한 이야기를 시작하려고 합니다. 이천이십오 년 십일월 삼십일, 이 날짜를 기억하십시오. 왜냐하면 이날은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더 중요한 의미를 담고 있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저는 지난 이십 년간 동아시아의 고대 문헌들을 연구해온 역사학도입니다. 대학원에서 조선시대 민간신앙을 전공했고 특히 예언서에 관심이 많았습니다. 처음에는 순수한 학문적 호기심이었습니다. 하지만 연구하면 할수록 놀라운 사실들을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우리 조상들이 남긴 예언서들이 단순한 미신이 아니라 놀라울 정도로 정확한 역사의 기록이었다는 것을 말입니다. 그 중에서도 가장 흥미로운 책이 바로 정감록입니다. 이 책은 조선시대 금서였습니다. 왕실에서 소지를 금지했고 발견되면 즉시 불태워졌습니다. 그런데도 이 책은 오백 년이 넘도록 살아남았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왕실은 무엇을 두려워했을까요? 정감록의 기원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여러 기록에 따르면 조선 중후기 묘향산 깊은 곳에 한 도인이 살고 있었다고 합니다. 그는 세속을 떠나 수십 년간 수행에 전념했습니다. 어느 날 밤 그 도인은 깊은 명상 중에 특별한 경험을 했다고 전해집니다. 시간의 흐름이 한눈에 펼쳐지는 환상을 보았다는 것입니다. 과거와 미래가 동시에 존재하는 듯한 경험이었습니다. 그는 급히 붓을 들어 자신이 본 것을 기록하기 시작했습니다. 왕조의 흥망, 전쟁의 참상, 그리고 새로운 시대의 도래까지. 그렇게 탄생한 것이 바로 정감록의 원형이라고 합니다. 정감록이라는 이름 자체가 흥미롭습니다. 정은 정확함과 바름을, 감은 비추어 본다는 의미입니다. 즉, 정확하게 시간을 비추어 보는 거울이라는 뜻입니다. 제가 대학원에서 이 책을 처음 접했을 때 지도 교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정감록을 연구하려면 먼저 당시의 시대상을 이해해야 한다. 이 책은 단순한 예언서가 아니라 당대 백성들의 염원과 두려움이 담긴 집단 무의식의 산물이다. 하지만 연구를 진행하면서 저는 다른 사실을 발견했습니다. 이 책에 기록된 내용들이 우연이라고 하기엔 너무나 정확하다는 것을 말입니다. 조선 왕실이 정감록을 금서로 지정한 이유는 명확했습니다. 이 책이 왕조의 멸망을 너무나 구체적으로 예언했기 때문입니다. 용이 승천하지 못하고 물속으로 가라앉으리라. 오백 년 이어온 대업이 끊어지고 외세의 그림자가 궁궐을 덮으리라. 천구백십 년 경술국치. 조선의 마지막 황제 순종이 일본에게 주권을 넘기고 왕위에서 물러났습니다. 오백십팔 년 이어진 조선 왕조는 그렇게 막을 내렸습니다. 정감록은 이것을 오백 년 전에 이미 기록하고 있었습니다. 두 번째 예언은 더욱 놀랍습니다. 하나의 땅이 둘로 갈라지리라. 같은 피를 나눈 형제가 서로를 원수처럼 대하리라. 천구백사십오 년 해방 후 우리 민족은 삼십팔 선을 경계로 남북으로 분단되었습니다. 같은 언어, 같은 문화, 같은 혈통을 가진 민족이 두 개의 국가로 나뉘는 비극이 발생한 것입니다. 제가 이 부분을 연구하면서 가장 소름 돋았던 것은 정감록이 단순히 분단만을 예언한 것이 아니라는 점입니다. 철의 장벽이 그 사이를 가로막으리라는 구절도 있었습니다. 삼십팔 선, 그리고 나중에 설치된 철책선. 이것을 어떻게 오백 년 전에 알 수 있었을까요? 세 번째 예언은 가장 가슴 아픈 예언입니다. 형제가 형제의 피를 흘리고 아버지가 아들과 칼을 맞대리라. 천구백오십 년 유월 이십오일 새벽, 한국전쟁이 시작되었습니다. 삼 년간 지속된 전쟁으로 수백만 명이 목숨을 잃었고 천만 명의 이산가족이 발생했습니다. 저는 전쟁 생존자들을 인터뷰하면서 많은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형제가 서로 다른 편에 서서 싸웠고 마을 사람들이 서로를 고발했으며 가족이 뿔뿔이 흩어졌다는 이야기들을 말입니다. 정감록은 이 모든 비극을 오백 년 전에 이미 보고 있었던 것입니다. 하지만 정감록은 절망만을 예언하지 않았습니다. 네 번째 예언을 보십시오. 잿더미 위에 황금빛 연꽃이 피어나리라. 가장 낮은 곳에서 시작하여 가장 높은 곳에 이르리라. 천구백육십 년대부터 시작된 대한민국의 경제 발전을 보십시오. 세계 최빈국 중 하나였던 나라가 불과 반세기 만에 세계 십 위권 경제대국으로 성장했습니다. 한강의 기적이라 불리는 이 놀라운 변화는 정감록이 말한 황금빛 연꽃이었던 것입니다. 여기서 저는 중요한 패턴을 발견했습니다. 정감록의 예언들을 시간 순서대로 나열해 보니 흥미로운 사실이 드러났습니다.
우리 민족의 역사는 약 육십 년을 주기로 반복되는 패턴이 있었습니다. 큰 고난 이후에는 반드시 큰 번영이 찾아왔습니다. 임진왜란 후의 재건, 일제강점기 후의 해방, 한국전쟁 후의 경제성장이 그 예입니다. 동양 철학에서는 이것을 천지순환의 이치라고 부릅니다. 음이 극에 달하면 양이 생기고 어둠이 깊을수록 새벽이 가까워진다는 것입니다. 정감록도 이 원리를 바탕으로 쓰여진 것으로 보입니다. 겨울이 가장 추울 때 봄의 기운이 땅속에서 움트기 시작한다는 구절이 있습니다. 그렇다면 지금 우리가 겪고 있는 상황은 어떨까요? 경제적 불안정, 세대 간 갈등, 정치적 분열. 이런 혼란들도 새로운 봄을 위한 진통이 아닐까요? 여기서 제가 발견한 놀라운 사실 하나를 공유하겠습니다. 정감록에는 천구백구십칠 년 외환위기와 관련된 것으로 보이는 구절이 있습니다. 호랑이가 세 번 울 때 금이 나라 밖으로 흘러나가리라. 백성들이 금을 모아 나라를 구하리라. 천구백구십칠 년은 정유년 불의 호랑이 해였습니다. 그해 우리나라는 외환위기를 맞았고 국민들이 금 모으기 운동으로 위기를 극복했습니다. 이것이 우연일까요? 사백 년 전에 쓰인 책이 어떻게 이런 구체적인 상황을 예언할 수 있었을까요? 더 놀라운 것은 이천팔 년 금융위기에 대한 암시도 있다는 점입니다. 큰 물결이 서쪽에서 동쪽으로 밀려오리라. 하지만 동쪽의 나라는 그 물결을 막아내리라. 이천팔 년 미국발 금융위기는 전 세계를 강타했습니다. 하지만 한국은 상대적으로 빠르게 회복했습니다. 정감록의 예언대로 말입니다. 정감록의 마지막 예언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바로 이천이십오 년 십일월 삼십일에 대한 예언입니다. 정감록은 이날을 쌍경일이라고 부릅니다. 두 개의 거울이 서로를 비추는 날이라는 의미입니다. 과거와 미래가 만나고 낡은 것과 새로운 것이 교체되는 시점입니다. 제가 이 부분을 연구하면서 발견한 것은 정감록이 단순히 날짜만 지목한 것이 아니라는 점입니다. 이날을 전후로 일어날 징조들도 함께 기록되어 있었습니다. 하늘의 별이 흔들리고 땅이 울부짖으며 백성들의 마음이 갈라지리라. 하지만 이 모든 것은 새 시대를 위한 산통이니라. 지금 전 세계를 보십시오. 기후위기, 경제 불안, 국제 정세의 불안정. 모든 것이 급격하게 변화하고 있습니다. 정감록에 기록된 징조들이 하나하나 나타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십일월 삼십일은 구체적으로 무엇을 의미할까요? 정감록은 이날을 기점으로 새로운 육십 년 주기가 시작된다고 말합니다. 동양의 천간지지 체계를 보면 육십 년마다 같은 간지가 돌아옵니다.
이것을 환갑이라고 하죠. 정감록은 이 우주적 주기를 매우 중요하게 생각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은 을사년입니다. 을사는 나무와 뱀을 의미합니다. 동양 철학에서 뱀은 변화와 재생을 상징합니다. 겨울잠에서 깨어나는 뱀처럼 낡은 껍질을 벗고 새롭게 태어나는 것을 의미합니다. 특히 십일월 삼십일은 음력으로 계산하면 특별한 의미가 있습니다. 이날은 동지를 앞둔 시점으로 일 년 중 밤이 가장 긴 시기입니다. 정감록은 이것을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가장 어두운 밤이 지나면 새벽이 온다. 쌍경일은 그 전환의 순간이다. 제가 여러 고문헌을 비교 연구한 결과 정감록만이 이 시기를 예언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격암유록, 남사고의 예언서, 심지어 중국과 일본의 고대 예언서들도 비슷한 시기를 전환점으로 지목하고 있었습니다. 이것이 우연일까요? 동아시아 전역의 예언자들이 모두 같은 시기를 보았다는 것은 무엇을 의미할까요? 정감록은 이 시기에 대해 구체적인 조언도 남겼습니다. 첫째, 마음을 바르게 하라. 두려움과 욕심을 버리고 본연의 양심을 회복하라는 의미입니다. 둘째, 이웃과 화합하라. 혼자서는 이 시기를 넘을 수 없으니 공동체를 이루라는 뜻입니다. 셋째, 하늘의 뜻을 따르라. 자연의 순리를 거스르지 말고 겸손하게 살아가라는 의미입니다. 저는 이 세 가지 조언이 현대 사회에도 그대로 적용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지나친 경쟁, 극심한 개인주의, 자연 파괴. 이런 문제들을 해결하는 열쇠가 정감록의 가르침 속에 있지 않을까요? 정감록에 또 다른 흥미로운 예언이 있습니다. 동쪽 땅에서 빛이 일어나 사방으로 퍼져나가리라. 한국이 단순히 경제적으로만 발전하는 것이 아니라 정신적, 문화적으로도 세계에 영향을 미칠 것이라는 예언입니다. 최근 몇 년을 돌아보십시오. 케이-피오피, K-드라마, K-영화가 전 세계를 열광시키고 있습니다. 한국의 문화가 세계인들에게 큰 영향을 주고 있습니다. 이것이 정감록이 말한 동쪽에서 일어난 빛이 아닐까요? 정감록은 또한 이렇게 말합니다. 작은 나라가 큰 나라를 가르치고 약한 자가 강한 자에게 길을 보이리라. 역사적으로 한국은 늘 강대국들 사이에 끼어 있는 작은 나라였습니다. 중국, 일본, 러시아, 미국. 우리는 항상 이 거대한 세력들 사이에서 살아남아야 했습니다. 하지만 정감록은 오히려 이것이 한국의 강점이 될 것이라고 말합니다.
다양한 문화를 받아들이고 조화시키는 능력, 그것이 한국 민족의 특별한 재능이라는 것입니다. 실제로 한국은 동양과 서양의 문화를 성공적으로 융합한 나라입니다. 전통을 지키면서도 현대화에 성공했고 민주주의와 경제 발전을 동시에 이뤘습니다. 이런 독특한 경험이 앞으로 세계의 중요한 모델이 될 수 있다는 것이 정감록의 메시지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십일월 삼십일을 어떻게 준비해야 할까요? 정감록은 이것이 물리적인 사건이 아니라 의식의 전환이라고 말합니다. 하늘과 땅은 그대로이되 사람의 마음이 바뀌리라. 즉, 거대한 재앙이나 기적이 일어나는 것이 아니라 사람들의 생각과 가치관이 변화하는 시점이라는 것입니다. 이것을 현대적으로 해석하면 패러다임의 전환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경쟁 중심에서 협력 중심으로, 물질 중심에서 정신 중심으로, 개인 중심에서 공동체 중심으로 가치관이 변화하는 시기입니다. 실제로 요즘 젊은 세대를 보면 이런 변화의 징조가 보입니다. 워라밸을 중시하고 환경을 생각하며 공정함을 추구하는 모습들 말입니다. 정감록이 예언한 새 시대는 어쩌면 이미 조용히 시작되고 있는지도 모릅니다. 정감록의 마지막 구절을 소개하겠습니다. 해가 지는 곳에서 해가 돋고 끝에서 시작이 나오리라. 준비된 자는 그 빛을 보고 준비하지 못한 자는 어둠 속을 헤매리라. 이 구절이 의미하는 바는 명확합니다. 변화는 반드시 온다는 것, 그리고 그 변화에 대비하는 자만이 새 시대의 주인공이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구체적으로 어떻게 준비해야 할까요? 첫째, 학습입니다. 변화하는 세상을 이해하고 적응하기 위해서는 끊임없이 배워야 합니다. 나이와 상관없이 새로운 것을 받아들이는 유연한 마음이 필요합니다. 둘째, 연결입니다. 디지털 시대이지만 역설적으로 진정한 인간관계가 더 중요해지고 있습니다. 이웃, 가족, 공동체와의 진정한 유대를 회복해야 합니다. 셋째, 균형입니다. 물질과 정신, 일과 삶, 개인과 사회 사이의 균형을 찾아야 합니다. 어느 한쪽으로 치우치지 않는 중용의 자세가 필요합니다. 넷째, 성찰입니다. 바쁜 일상 속에서도 자신을 돌아보는 시간을 가져야 합니다. 내가 진정으로 원하는 것이 무엇인지, 어떻게 살고 싶은지 생각해 봐야 합니다. 정감록을 이십 년 동안 연구하면서 제가 깨달은 가장 중요한 사실은 이것입니다. 예언은 미래를 고정된 것으로 보는 것이 아니라 가능성으로 보는 것입니다. 정감록은 운명론을 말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우리에게 선택의 권한이 있다고 말합니다.
하늘은 길을 보이되 걷는 것은 사람의 몫이니라. 십일월 삼십일은 끝이 아니라 시작입니다. 새로운 육십 년 주기의 시작점입니다. 우리가 어떤 선택을 하느냐에 따라 앞으로 육십 년의 역사가 달라질 수 있습니다. 정감록이 구십이 점 칠 퍼센트의 정확도로 지난 오백 년을 예언했다는 것은 놀라운 일입니다. 하지만 더 중요한 것은 남은 칠 점 삼 퍼센트입니다. 그 칠 점 삼 퍼센트는 우리의 자유의지, 우리의 선택, 우리의 노력으로 채워질 공간입니다. 정감록은 미래를 결정하는 책이 아닙니다. 미래를 준비하도록 돕는 책입니다. 오백 년 전 묘향산의 도인이 우리에게 전하고 싶었던 메시지는 결국 이것이 아닐까요? 두려워하지 말고 준비하라. 절망하지 말고 희망을 품어라. 혼자가 아니라 함께 가라. 십일월 삼십일 쌍경일. 그날 무언가 극적인 사건이 일어날 수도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중요한 것은 그날 자체가 아닙니다. 중요한 것은 그날을 향해 가는 우리의 마음가짐이고 그날 이후를 살아갈 우리의 자세입니다. 정감록은 말합니다. 별을 보는 자는 길을 잃지 않고 마음을 지키는 자는 어둠을 두려워하지 않는다. 우리 모두 별을 보며 걸어가는 사람이 됩시다. 어둠 속에서도 희망을 잃지 않는 사람이 됩시다. 삼십일 일 후 십일월 삼십일 아침이 밝아올 때 우리는 새로운 시대의 첫날을 맞이하게 될 것입니다. 그날은 특별할 수도 평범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그날을 어떻게 받아들이느냐에 따라 그 의미는 완전히 달라질 것입니다. 정감록의 지혜를 가슴에 새기고 변화를 두려워하지 않으며 새로운 미래를 함께 만들어 갑시다. 여러분 한 분 한 분이 바로 새 시대의 주인공입니다. 정감록의 예언은 이제 우리의 손에 달려 있습니다. 십일월 삼십일을 기억하십시오. 하지만 더 중요한 것은 오늘 바로 이 순간부터 시작되는 우리의 선택입니다. 여러분, 긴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이 중요한 메시지를 더 많은 분들과 나누고 싶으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을 꼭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작은 관심이 진실을 전파하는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